총 한 이백오십 밀리미터 정도 나온다 보시면 됩니다.
이백오십이요?
네.
상당히 두꺼운 두께인데요.
그렇죠.
아,
판넬 붙이기 전에 저희가 그 의자 베이스가 기역자로 들어가면서 그 좀 더 수월하게 작업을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얘가 좀 더 고정을 잡아주는 역할도 해요.
네. 네. 아,
그래서 이게 꼭 들어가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알루미늄인가요?
얘는 아연입니다.
아연이요? 아, 아연으로.
네. 바닥이 나무로 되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 나무는 아무래도 시간이 지나다 보면 썩기 때문에 좀 더 좋은 제품으로 쓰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아, 그러면 중간에는 이게 단열재인가요?
예, 이게 단열재로 들어가 있는 상당히 단단해요.
단열재고, 예, 그리고, 그리고 양 옆에는 여기 시멘트 구조예요, 요게.
단단한데 이게 네, 이게 경량 시멘트고요.
아,
두 개 다 경량 시멘트라 보시면 돼요.
그러면 들쥐가 <laughs> 갉아먹어도 뚫리지 않, 않겠네요.
그렇죠. 거의 갉아먹지는 않겠죠. 아무래도 시멘트다 보니까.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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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네.
기본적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줬고요.
네.
방충망을 저희가 하나 설치를 해놨어요.
네. 출입문에 방충망 있는 거 제가 처음 봤습니다.
진짜요?
<laughs> 네, 네, 네. 다른 여느 농막보다 좀 크게 제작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어쨌든 복층 때문에 여기가 좀 비는 공간이라서 크게 제작이 된 상황이고요.
네. 어, 네.
이쪽은 한 이 점 일 미터 정도 나오고, 제가 한번 누워볼까요?
네네. 한번 누워보시면 대표님 키가, 예.
누우면은 제가 일 미터 칠십이니까요. 한 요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한 서너 명 정도는 충분히. 네, 오늘은 충북 금산군 복수면에 위치한 감성 작은 집 농막 이동식 주택을 제작한 업체에 왔습니다. 아, 오른쪽에는 박공형으로 제작되고 있는 여섯 평 농막, 그 옆에는 약간 경사지붕형 어, 두 대가 지금 전시가 되고 있는 것 같고요. 어, 외부에는 지금 마감 자재들이 한창 쌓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자재는 제가 한 번도 보지 못한 자재 같은데요. 이 자재에 대해서도 한번 여쭤보고요. 어, 실내에서 지금 농막들이 제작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오른쪽 왼쪽, 오늘 제가 리뷰할 모델, 이, 이 모델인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미니멀하우스가 충북 금산군 복수면에 위치한 감성 작은 집에 왔는데요. 어, 현재 그 농막 및 이동식 주택을 전문적으로 어, 제작하고 그리고 상당히 가성비 있는 모델이 제작이 된다고 해서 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감성 작은 집이 어떻게 되시나요?
네, 저는 감성작은집 대표 송영규라고 합니다.
어, 대표님 좀 많이 젊으신 것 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연혁은 어떻게 되시나요?
<laughs> 아, 저희가 이천십구 년 정도에 시작을 해갖고요.
예.
지금 이렇게 계속 농막으로 제작을 하고 있어요.
네, 여섯 평 농막, 뭐 소형주택도 가능하신가요?
아, 소형주택도 가능합니다.
네, 현재 외부에 전시되고 있는 게 한 두 모델 정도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박공형도 현재 지금 개발 중이고, 어, 지붕 같은 경우는 약간 경사 지붕이겠죠?
네. 아, 지금 현재 있는 모델도 경사지붕인 거고요.
네.
박공형도 제작을 지금 준비 중에 있는 거고요.
아, 네네네.
지금 현재 뒤에 보이는 모델 오늘 제가 리뷰하러 왔는데요.
네.
외장이 좀 특이해 보입니다. 어떤 걸로 지금 마감이 된 거죠?
아, 이거는 이피에스 패널 기본 강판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색깔은 저희가 유니스톤이라고 해서요.
네.
멀리서 보시면은 징크 강판이라고 여쭤보시는 분 많더라고요.
징크인 줄 알았습니다. 네.
징크 강판이 아니에요.
<laughs> 네.
<laughs> 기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골조는 어떻게 지금 제작이 된 거죠?
골조는 저희가 철골 구조로 기본적으로 하고 있고, 그리고 나서 이피에스 패널 백오십오 밀리미터가 들어가고요.
예. 네.
그리고 난 다음에 공기층 팔십 밀리미터 두고 벽 두께는 총 한 이백오십 밀리미터 정도 나온다 보시면 됩니다.
네. 이백오십이요?
네.
상당히 두꺼운 두께인데요.
그렇죠.
아, 중간에 공기층을 두는 이유가 따로 있, 있나요?
아, 어쨌든 기본적인 각간이 들어가기 때문에 각간 때문에 떨어져 있는 상황이고요.
네. 네.
그리고 나서 저희가 마감도 해야 되고 그 안에 후레쉬볼도 들어, 전선 후레쉬볼도 들어가야 되니까 그런 부분도 차지하고는 있어요.
네, 네, 네. 네. 안쪽 마감은 그러면 어떻게 지금 마감이 되고 있죠?
안쪽은 미송루바로 마감하고 있습니다.
미송루바.
네.
아, 그렇게 해서 제작이 됐고, 지금 현재 크기는 그러면 어떤 사이즈죠?
아, 저희가 지금 전면에서 봤을 때 육 점 이 미터, 그 폭은 삼 미터, 높이는 삼 점 삼 미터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육 점 이 미터. 네. 삼 미터. 삼 점 사 미터요.
네.
네, 그럼 지붕이 삼 점 사 미터인데 상당히 높아 보이는데요.
네.
지붕이 지금 두께도 좀 두꺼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의 두께인가요?
아, 두께는 단열재는 백오십오 밀리미터밖에 안 들어갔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
상당히 두꺼워 보입니다.
농막 여건상 어쩔 수가 없어요.
네. 만약에 주택으로 지게 되면 좀 더 두꺼워지겠죠?
주택으로 하면 이백육십 밀리미터로 들어가야 돼요. 그건 중부 일지방이나 이지방이랑 똑같아요.
아, 네네. 이런 거를 주택용으로도 지금 계약들 하시나요?
어, 계약들을 하십니다. 저희 같은 경우 주택으로 진다 하시면은요, 다른 건 건들 필요 없고 샤시나 현관문 건들 필요 없고요.
네. 네.
그 판넬, 판넬을 인허가용으로 받고, 그리고 각간도 좀 더, 더 두껍게 인허가용으로 맞춰서 진행을 해야 됩-, 해야 됩니다.
아, 네네네. 그렇게 되면 되죠. 측면부터 한번 보시, 보여주시죠.
네.
예, 측면 보면 지금 측면이 약간 경사가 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뒤가 좀 낮게 지금 된 것 같아요. 네.
예, 뒤에가 이십 센티미터 낮게 제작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럼 총 높이는 그럼 앞을 기준 하나요? 그다음 뒤를 기준 하나요?
앞으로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앞을 기준해서요.
네.
아, 그러면 현재 이 모델은 다락이 좀 포함이 되어 있는 거죠?
네, 다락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측면에는 외부에 전기를 사용할 수 있는 아울렛, 어, 소켓이 지금 만들어 주신 것 같고, 그리고 그 밑에는 배관인 것 같은데요.
네. 예, 수도 인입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수도 인입구고, 그 수도 인입구 밑에 보면은 알루미늄 같은데 요거는 어떻게?
아, 요거는 의자 베이스라고 해서요.
네.
그 판넬 붙이기 전에 저희가 그 의자 베이스가 기역자로 들어가면서 그 좀 더 수월하게 작업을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얘가 좀 더 고정을 잡아주는 역할도 해요.
네. 네. 아,
그래서 이게 꼭 들어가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알루미늄인가요?
얘는 아연입니다.
아연이요? 아, 아연으로 이렇게 마감이 됐고, 네, 후면을 보면 창문이 다 있는데 현재 이 창문은 화장실, 예, 예, 화장실하고 환기구 만들어 주셨고, 옆에는 아마 예, 방의 개념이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화장실입니다. 방. 네. <laughs>
그러면은, 그럼 대표님 그 다락은 어느 쪽에 있는 건가요?
다락은 여기 위쪽으로 있다 보시면 됩니다.
아, 화장실 위쪽으로요?
네.
근데 창문이 없습니다.
아, 이게 창문이 없는 게 저희가 이게 옵션상을 두다, 옵션상이나 원래 기본 모델에는 창문이 들어가는데 마이너스 옵션을 하셔갖고 창문을 두 개 다 빼셨습니다.
네. 네. 아, 그, 아, 창문 뺀 이유가 따로 있으신가요?
필요가 없으시다고, 예. 필요가 없으시다고 <laughs> 하셔서, 그러니까 소비자가 원하시는 거를 저희가 좀 도와드리고는 있어요.
아, 네, 네, 네. 아, 이제 아마 다락에서 주무시게 되면 외부의 간섭을 좀 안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네. 그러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창문을 빼신 거고요.
<laughs>
그리고 반대쪽으로 한번 가보면요. 반대쪽에도 아, 측면에 창문이 만약에 필요하시면 창문 설치가 가능하죠.
어, 네, 가능합니다.
네네. 현재 기본 사항은 어떻게 됩니까? 창문은?
창문은 저희가 전면, 아까 전면에서 보셨을 때 그쪽에 천팔백에 이천짜리 창문이 하나 들어가고요.
네. 네네.
그리고 뒤쪽, 이쪽 뒤쪽으로는 천이백에 구백짜리가 들어가고, 화장실 창문, 주방 창문, 그리고 다락이 창문이 두 개가 들어갑니다.
네. 네. 아, 다, 다락에도 두 개의 창문이 들어가고요.
네.
그렇게 됐고, 밑에는 그러면 프레임은 어떻게 지금 제작이 되고 있나요?
기본, 기본 칼라 각관으로 제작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나서 용접은 사백오십 간격으로 용접을 하고 있고, 바닥재 같은 경우는 저희는 에프에프 판넬이라고 해서 시멘트, 경량 시멘트로 되어 있는 단열재를 놓고 있습니다.
네. 네. 경량 시멘트요?
네.
제가 들어오면서 뭔가 자재를 봤는데 아마 그거 같긴 한데요.
네. 네.
요즘에 들쥐 뭐 이런 것들이 지금 들어오지 않게끔 이렇게 지금 시설을 또 하고 계신데, 혹시 이 모델도 지금 그런 장점이 있는 모델?
그렇죠. 어, 그게 시멘트다 보니까 아무래도 쥐들이 갉아먹지는 않을 거예요.
네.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
그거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안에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네네네.
예, 이게 에프에프 판넬이라고 해서요.
아,
경량 시멘트 보드라는 거예요.
네네네.
아무래도 지금 저희가 모든 웬만한 농막업체들은 바닥이 나무로 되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 나무는 아무래도 시간이 지나다 보면 썩기 때문에 그거는 저희가 생각하다가 지금 요걸로 좀 더 좋은 제품으로 쓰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아, 그러면 중간에는 이게 단열재인가요? 다, 단열재고, 예, 그리고, 그리고 양 옆에는 여기 시멘트 구조예요, 요게.
예, 이게 단열재로 들어가 있는 상당히 단단해요. 단단한데 이게, 네, 이게 경량 시멘트고요.
아,
두 개 다 경량 시멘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들쥐가 <laughs> 갉아먹어도 뚫리지 않, 않겠네요.
그쵸. 거의 갉아먹지는 않겠죠. 아무래도 시멘트다 보니까.
<laughs> 네네네네네.
<laughs> 네.
네. 혹시 그러면은 이게 지금 설치된 모델 따로 있을까요?
네. 아, 바닥이요?
예.
어, 있습니다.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그럼 거기, 예, 예. 네, 아, 이 모델, 아, 지금 아직 지금 제작 중에 있으신 거예요, 있으신 거네요.
네, 아직 제작 중에 있고요.
네네네. 네.
지금 요거 같은 경우 바닥이 경량 시멘트 보드로 해서 이렇게 다 들어가고, 중간중간에 우레탄 폼본드를 써갖고요.
예. 아, 네네네.
좀 더 단단하게 굳히게끔 그렇게 작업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 이게, 이게 시멘트, 아, 그러네요.
네, 이게 시멘트인 거예요.
아.
그러면 좀 더 단단하게 잡아주기도 하죠.
아, 네네네.
네.
그렇게 해서 지금 기본적으로 모든 제품이 다 이거를 사용하고 계신가요?
네, 기본은 다 이 모델로 들어간다 보시면 돼요.
네, 가성비 모델도 지금 리뷰하는 모델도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지금 현재 감성 작은 집에서는 제일 저렴한 모델이 지금 오늘 리뷰하는 모델인가요?
그쵸, 복층형 중에선 저렴하게 나가는 모델은 지금 현재 할 리뷰할 모델입니다.
네. 네. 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가보시죠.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바닥재도, 어, 들쥐들에게 지금 영향을 전혀 안 받을 수 있는 시멘트 구조의 바닥재를 사용하고 있고요. 실내는 아마 복층 구조로 제작이 되었다고 하는데 실내가 궁금합니다, 대표님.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실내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들어가시죠.
들어가겠습니다.
네. 네, 대표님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네,
네, 현재 지금 뭐 출입문에도 뭔가 설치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네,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기본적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줬고요.
네.
방충망을 여기다 하나 설치를 해놨어요.
네. 네. 출입문에 방충망 있는 건 제가 처음 봤습니다.
어, 진짜요?
<laughs> 네네네. 대부분 창문에는 방충망이 있는데 출입문에는 방충망을 거의 안 하시거든요.
네.
네네.
어, 저는 다 하시는 줄 알았는데.
네. 그, 그 제가 이제 서비스로 방충망을 해주시는 업체는 있었었어요.
네. 네네. 네네네.
근데 제가 설치되어 있는 이처럼 설치되어 있는 거는 처음이었고요.
아, 네. 저희도 이게 서비스 품목이에요. 근데 기본적으로 설치돼서 나가는 거죠. 무조건 모든 공통을 그냥 설치해서 나가는 거예요.
아, 그러신가요? 아, 그렇습니까? 그렇게 해서 이게 작은 거지만 이게 농막들이 보면 대부분 산과 들에 있기 때문에 벌레 같은 거에 상당히 민감할 수밖에 없는 상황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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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네. 그쵸.
네, 그렇게 됐고 뒤에 보면은 싱크대 자리죠.
네. 싱크대가 좀 작은데요. 한 일 점 이 미터 되고, 아, 아담하죠.
네, 아담합니다. <laughs> 네,
근데 컬러는 지금 핑크로 되어 있는데요.
네,
어, 요거 같은 경우는 뭐 기본적인 건 백색으로 가고요.
네.
원하시면 컬러를 바꿔드릴 수는 있어요.
아, 그렇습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화이트 색상이 기본이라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위에 좀 한번 열어봐 주시겠습니다.
네.
네.
어, 뭘 이렇게 많이 넣니? <laughs>
아, 네네. 이렇게 됐고 후드 돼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싱크대 위에는 이거 대리석, 인조 대리석으로, 예, 하이라이트는 기본인가요?
예, 인조 대리석 들어가는 거고요. 네, 기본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네, 밑에도 한번 보시죠.
그리고 여기 안에는 온수기가 들어가고요.
아, 여기 온수기가 대부분 화장실에 있는데 여기에 설치한 이유가,
네. 네, 저희는 아무래도 저는 깔끔한 거 원해갖고요.
네, 네, 몇 리터 정도 되는 거죠?
화장실에 이게 들어가면 좀 불편하더라고요. 기본은 삼십 미터고요.
네.
원하시면 추가로 오십 미터도 가능합니다.
네, 오십 미터까지 가능하고요.
네.
오십 미터도 저기 밑에 설치가 가능한 거죠?
네, 설치 가능합니다.
네, 그렇게 됐고 위에는 그냥 그 루바로 마감을 하셨고요.
네, 예루바 마감이고요.
네, 그리고 이게 높이는 어느 정도 되죠?
아, 높이는 한 일 미터 한 구십 정도는 될 거예요.
일 미터 구십 정도.
네, 제가 한 일 미터 한 칠십밖에 안 되니까요.
네.
<laughs> 네.
아, <laughs> 그리고 화장실 좀 한번 보여주십시오.
네.
네. 화장실은 다른 여느 농막보다 좀 크게 제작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어쨌든 복층 때문에 여기가 좀 비는 공간이라서 크게 제작이 된 상황이고요.
네. 어, 네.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양변기는 치마형 양변기로 들어가고, 그리고 제가 벽부형으로 되어 있는 세면기를 좋아해요.
네. 아, 네네네.
<laughs> 그래야 밑에 청소하기가 좀 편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요거로 들어간다 보시면 돼요.
네.
벽체 같은 경우는 이게, 네, 이게 피피피 보드라고 해서 그 원래는 다른 제품을 썼었는데 그 요번에 현대에서 좀 괜찮게 나왔더라고요, 디자인도.
네. 벽체가 좀 특이합니다. 예. 네. 예. 아, 네네네네.
그래서 이거 현대 보다걸이라고 해갖고 이 제품을 쓰고 있습니다.
어, 네. 가성비 모델인데 자재는 좀 고급 자재들 많이 사용하신 것 같고요.
네. <laughs> 네, 최대한 노력은 해봤습니다.
네, 그럼 네, 네, 밖으로 나와 보시면, 네.
네.
그리고 화장실 옆으로는 냉장고 자리 같습니다.
네, 여기 냉장고 자리예요.
네, 따로 이렇게 냉장고 자리를 만들어 주셨어요. 네.
네, 요 계단을 통해 갖고 냉장고랑 수납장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네. 아, 그렇게 해서 이렇게 제작을 하셨고, 그 다음에 그 옆으로는 올라가는 계단이고요.
네.
일단은 이 층 보기 전에 지금 현재 대표님 서 있는 곳이 아마 방의 개념이 될 텐데요.
네. 네, 여기가 방이에요.
네, 벽체 마감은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아, 벽체 마감은 미송 누바가 기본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미송루바. 아, 네.
네.
혹시 미송루바가 필요 없으시다고 하면 일반적으로 도배라 이런 것도 가능하죠?
어, 도배도 가능한 거예요.
네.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포인트를 주셨는데, 아, 일부러 이렇게 하신 건가요?
네.
네.
네, 일부러 한 게 아무래도 일자로 쭉 가버리면 너무 밋밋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갖고 포인트를 하나 그냥 갔어요.
제 생각에는 위에는 도배를 하고 밑에는 루바를, 미송 루바로 하고, 그러면 또, 또 깔끔하게, 예, 예.
네. 네. 어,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렇게도 특별하게 가격은 비슷한가요?
네. 어, 가격은 비슷하고요.
동일하게. 네, 네.
예, 동일하고 만약에 전체 도배로 한다 하시면은 이십만 원 깎아드리고요.
네. 이십만 원 더 저렴한 마이너스 옵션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전면의 창문은 약간 또 작은 감은 있습니다.
네. 네. 네, 이것도 소비자가 원하셔서 작은 걸로 해드렸고요.
네. 아, 그런 거예요?
<laughs> 원래는 천팔백에 이천백짜리가 들어가요.
<laughs> 그렇죠.
네.
아무래도 예, 전면에 좀 개방감 때문에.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일 미터 팔십에 이 미터면은 충분히 크-, 그것도 크다고 보고는 있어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게 되고 지금 창문이 단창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단창은 아니고 이중창입니다.
아, 이중샤시.
네.
예. 한번 열어봐 주시겠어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현대 걸로 기본적으로 쓰고 있고요.
예. 네.
요거는 지금 이십이 밀리미터로 페어 유리가 들어가 있는 거고, 어, 네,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이 이중창 같은 경우는 주택으로 쓰셔도 전혀 무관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예. 아, 이십이 페어 유리의 이중창. 네. 네. 지금 현재 이중창이 들어갔는데도요, 지금 벽 두께가 확실히 두꺼워 보이는데 벽 두께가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네. 벽 두께는 이백오십 밀리미터 정도 된다 보시면 됩니다.
이백오십이요?
네.
아, 엄청나게 두껍습니다.
네.
네.
그렇게 보면 단열 좀이 저 확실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아무래도 지금도 보일러가 틀어져 있는 상태인데요.
네.
지금 상당히 더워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대표님이 지금 잠바를 벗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그리고 난방, 그러면 난방 어떻게 돼 있는 거예요?
네. 아, 난방은 저희가 그냥 어쨌든 저렴한 제품이기 때문에 기본 전기 필름 들어가고 있고 장판으로 마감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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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재 지금 장판으로 되어 있는 거죠?
네.
네. 강화마루에 무늬를 띈 장판.
네.
강화마루도 가능하죠?
아, 가능합니다.
옵션으로 추가하시면. 네네, 가능하고.
장판화도 강화마루도 가능하고 여기서 저희가 전기 필름이 좀 그러시다 하시면은 더 업그레이드된 제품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네. 그렇게 됐고, 그리고 지붕 위에 보면 콘센트가 하나 있어요.
네.
저건 어떤 콘센트죠?
에어컨 콘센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에어컨을 측면에.
네. 네네.
그러면은 측면에 창문 하나 또 내주고, 그 위에, 예, 예, 그리고 위에, 어, 이제 벽걸이 에어컨을 설치하면 좀, 좀 더 더 쾌적한 그런 농막 생활을 즐기실 것 같고, 그리고 옆에 보면 이제 계단입니다.
어, 네. 원하시면 그렇죠. 가능하죠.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계단 옆에 수납할 수 있도록 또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네, 여기 밑에는 지금 전자레인지 쓰라고 그래갖고 저희 콘센트를 달아드렸어요.
아, 이 자리가 전자레인지입니까? 아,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주방이 워낙에 작다 보니까 예, 수납 공간을 좀 많이 활용을 해봤습니다.
네. 대표님, 이 층으로 한번 올라오시죠. 네.
으차.
네.
Follow me out, down to the bay. Forget all the worries when you're with me. Let every wave gently kiss away some of the hardness from those brief yet gloomy days. Ooh, wilderness, we give you our mess. We're so, so blessed to have you. Anchor our hearts and give us a fresh start. Wilderness, we've come for you. We'll misbehave, stay out till late, share all our secrets as we let go. No more illusions, no more standing still. Our love fusion will never cease to thrill.
Wilderness, we give you our mess.
네, 대표님, 어, 다락에 왔습니다. 다락에는 한 칠 층 정도 할 수 있는 그런 높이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취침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네.
누우셔도 그냥 좀만 합니다.
네. 아, 네.
<laughs>
여기 보면은 가로 세로 사이즈는 어느 정도 돼요?
어, 지금 이쪽은 한 이 점 일 미터 정도 나오고, 제가 한번 누워볼까요?
네네. 한번 누워보시면 대표님 키가, 예.
누우면은 제가 일 미터 칠십이니까요. 한 요 정도 나온다 보시면 돼요.
그러면 한 서너 명 정도는 충분히,
한 이렇게는 한 세 명 정도 자시면은 충분히 주무실 것 같고요.
네. 네, 그렇게 할 거.
네.
창문은 어디 어디 배치가 되는 거예요?
창문은 이쪽 뒤쪽이랑요.
아, 이 뒤쪽과,
그리고 이쪽에 설치가 되는 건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고객님이 원하셔갖고 어, 마이너스 옵션으로 들어갔습니다.
네. 네, 마이너스 옵션 된 거죠. 네. 콘센트도 양옆에 만들어 주셨어요.
네, 콘센트 양옆으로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미송 루바로 전체적으로 마감을 하셨고, 어, 난방도 들어왔겠죠?
네.
네.
난방은 저희가 코드를 따로 두지 않고요.
예.
벽에다가 아예 부착, 부착을 해놨어요.
네. 아, 이렇게.
예.
네. 그렇게 하고 요거는 조명, 엘이디 조명 설치되어 있고요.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다락을 대표님과 보셨습니다. 일 층으로 내려가 보시죠.
네. 네, 알겠습니다.
네.
Anchor our hearts and give us a fresh start. Wilderness, we've come for you. Wilderness, we give you our mess. We're so, so blessed to have you.
네, 대표님 이렇게 일 층으로 내려왔습니다. 현재 이 모델 가격이 얼마에 지금 제작되고 있나요?
아, 이 모델은 지금 천오백만 원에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부가세는요?
별도입니다.
부가세 별도로 천오백만 원. 그래도 가성비가 좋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네.
<laughs> 네.
다락 있는 구조에다가 올 지금 루바로 마감이 됐고요.
네.
네, 컬러 강판에 전체적인 두께가 한 이백오십 티면 상당히 두꺼운 벽체로 제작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어, 또 궁금한 사항은 현재 이렇게 계약을 하시게 되면, 어, 배달이 어느, 어느 곳에 배달이 되는지가 또 궁금하시더라고요.
아, 저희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화물차 오 톤으로 움직이고 있고요.
네.
어, 전국적으로 다 움직인다 보시면 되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요?
네.
섬도 가능합니까?
아, 가능합니다.
아, 네네.
<laughs>
그렇게 해서 제작이 되고 있고, 현재 이 모델 이렇게 가성비로 제작이 된 것 같은데 좀 더 다른 모델 또 개발 계약이 있으신 건지.
어, 개발되어 있는 것도 있고요.
예.
지금 저희가 우선은 가성비 있는 모델을 다락형을 한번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 다른 모델도 있고, 지금 박공형도 개발 중에 있습니다.
네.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박공형이 제작이 되면 아마 그 모델은 아마 좀 더 인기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듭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네.
<laughs>
그리고 오늘 미니멀하우스가 처음 이렇게 리뷰를 했는데요.
네.
끝으로 대표님 하실 말씀 있으시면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뭐 언제든지 오셔서 방문하셔서 구경하셔도 되고요.
예.
저희가 단지 공장이 너무 작다 보니까 가끔 샘플이 없는 경우도 있으세요.
네. 아, 네네네네.
<laughs> 죄송하고요. 리뷰해 주시는 것도 좋으신 게, 왜냐면 유튜브로 이렇게 보시면, 영상을 보시면은 좀 더 보시기 편하시니까 그것도 좋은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감성작은집 대표님과 오늘 가성비 모델, 이 모델명 이름이 따로 있을까요?
아, 그냥 저희는 그냥 A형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감성 작은 집의 A형 모델 잘 봤고요.
<laughs> 네.
다음에 박구형 모델이 개발이 되면 제가 또 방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Easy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one to fool, blue-eyed and blonde, just a regular two. But some things you just don't realize, even though they're happening right in front of your eyes. I'm not even sure just what went wrong. All I know, I've stayed here for too long. Some tears are softer than others. Sometimes even gold can rust. Some flags will suddenly change colors. And that's what makes it hard to know just what to trust when even gold can rust. Now I'm slowly building up again. Got new neighbors, finding some new friends. I think it even does me good to take this time alone. I'm pretty sure it's better than just staring at the phone. I'm not even sure just what went wrong. All I know, I've stayed here for too long.